예.
또 선생님께 배움을 얻고자 자리를 하게 되었네요.
예.
네네.
여긴 좀 조그맣게 녹음해도 되겠네.
그러니까요.
이게 여기서 해보니까 수업 장소에서 해보니까 울린다. 그렇죠?
네네.
음. 자, 전에 우리가 곡지격,
네.
염상격 했죠.
네. 네네.
곡지격은 나무, 염상격은 불기운, 이제 가색격은 어, 흙기운이에요.
네네. 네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가색격이라는 건 뭐냐면 그 심을 가, 뭐를 심는다.
네. 네.
음. 거둘 색,
네.
무엇을 거둔다.
네.
그러니까 심고 거둔다는 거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원래 그 이제 가색이라는 거는 이제 부수가 벼화 부수로
네. 네. 네.
벼, 원래 농사를 짓는다는 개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어, 곡식을 심고 거둔다 라는 것이 원래 가색격이거든요.
네. 네네. 네.
예전에는 곡식을 심고 거둔다, 농사를 진다 는 건 부, 부, 재, 재산, 부를 의미했거든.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우리가 왜, 어, 논 몇 마지기가 있느냐, 또는 어, 몇 섬의 쌀을 갖고 있느냐, 뭐 천석군, 만석군 그랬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 가색격을 이제 진격 제대로 놓으면은
네. 네.
부자라, 부자로 귀하게 산다 라는 격, 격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일간이 반드시 흙기운이어야 되고
네. 네네.
사주 전체가 나머지가 전부 흙기운이다.
네.
이게 완전 진격 가색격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흙으로 일행 듣기를 했다.
네네.
일행 듣기격.
네.
흙으로 종강, 종강격, 종왕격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일간이 흙기운인데 사주팔자에 흙기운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색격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예요.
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이 가색격이 흙기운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가색격의 이제 성향을 보자면, 가색격을 놓은 사람의 성향을 보면은, 우리가 왜 그 나무는 어질다, 불기운은 예의가 있다, 흙기운은 믿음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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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믿음이 있다.
네.
그래서 정직하고 신뢰가 있고, 예, 아주 신의를 중, 중요시해요.
네. 네. 네.
약속 안 지키는 거 아주 딱 질색해, 이런 사람들이.
네. 네.
그래서 포용력도 있거든요.
네.
자, 농부의 마음이라 이거야.
네.
가색격, 심고 거둔다.
네.
성실하다.
네.
식물을 키우듯이 아주 침착하고, 예.
네. 네.
근데 다소 고지식해요.
네.
고집이 있고, 마치 농사밖에 모르는 농부처럼.
네. 네.
예. 그래서 그게 이게 또 왜 그 흑기운은 원래 이제 종교성을 뜻하거든요.
네.
왜냐? 화개살이니까.
네.
예. 그래서 어떤 본인이 믿는 것에 대해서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해요.
네, 네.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이 가색격을 놓은 사람들은
네.
가벼운 사람을 아주 싫어해요.
네.
약삭 빠른 사람.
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잔머리 굴리는 사람, 간 보는 사람.
네, 네. 네.
그러니까 웨이트가 무거운 사람인 거예요, 가색격은.
네, 네.
그러니까 웨이트가 가벼운 사람을 싫어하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선이 좀 굵구나.
네.
선이 가는 사람을 싫어하는 거예요. 팔랑팔랑팔랑 되는 사람들.
네, 네. 네.
간교, 간사한 사람들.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성향이 있는데, 자, 직업적으로 보면은, 어, 뭐, 농업.
네. 네. 네.
요새는 뭐, 농업이 대세죠?
네.
젊은 친구들도 영농후계자가 되려고 농대도 가고, 농고도 가가지고, 뭐, 농업.
네.
또 이제 부동산,
네.
건축, 토목.
네. 네, 네.
이 건축, 토목 쪽에는 이제 좀 장인 정신을 가진 분들이 있죠.
네.
그냥 집 장사가 아니라 뭐 한옥을 진다든가,
네.
뭐 목공으로 무슨 뭐 나무로 뭘 진다든가, 또는 자기가 그 건축 그 디자인 해가지고서 자기만의 어떤 걸 창출한다든가, 요런 거, 예, 장인 정신이 깃들여 있어요.
네. 네. 네, 네.
왜?
네.
화개살이 강하니까.
네, 네.
또 목축업 같은 것도 괜찮고요.
음.
어떤 전통 사업 있죠.
네.
좀 비범한 전통 사업 같은 거, 예, 요런 쪽.
음.
그래서 왜 그 화개살을 살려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한옥이라든가, 뭐 대목장, 목수, 그리고 이제 뭐 재주가 뛰어난 어떤 도자기, 그래서 뭐 인간문화재, 요런 방향.
네. 음. 네. 어. 네네. 네.
그래서 뭐 사업을 하더라도 민속적이고 토속적인 사업이 좋겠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래서 음, 우리가 화개살이 강한 사람들, 저도 화개살이 좀 강한 편인데, 그 종교인,
네네. 네.
또 역술인, 운명학인 이런 쪽도 유망하다는 얘기예요.
네, 네네, 네,
자, 그래서 이제 흙기운을 일간 두고서 진격으로 가면 갈수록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짙게 배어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네, 네, 아, 네, 네네,
담겨 있고. 자, 오늘은 이제 가색격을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들었으니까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네,
예.
네네. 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그 일간이 흙기운인 꼭, 음, 종왕격, 그 흙기운으로 진격을 이룬 가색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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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요.
예. 예.
오늘 스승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수업 열심히 잘 하시고요.
네네.